아유, 다 돌리셨네. 아이고, 고생하셨네.
예, 자, 이제 테스트를 하겠어요.
이게 장님이 열린 거야.
예, 다, 아니, 그거는 상관없어요. 그건 안 해도 돼요. 이게 토출되면.
아니, 근데 장님 나라는
자, 소화전 예비 펌프, 소화전 예비 펌프, 저펌프, 시동모타 교체했고요.
도와주시고 다 있어. 예, 다 했습니다.
자, 여기도 시동모타 교체했고.
예.
자, 이제 먼저 요놈부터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매뉴얼 자동에 가 있죠?
네, 일 번.
예, 자동에 가 있죠?
어떤, 어,
요거를, 요거를 이제 수동으로 돌릴 겁니다.
자동, 어떤 게 자동으로 있죠?
여기 자동으로 가 있잖아요.
아, 요거, 요거 자동.
예. 자, 이제 일단 정지에다 놓고,
잠깐. 일 번 자동을
정지에다 놓고, 그 다음에 아까 같이 요 밸브 잠그고, 그 다음에 이제 수동으로.
정지해 놓고, 걸고 잠그고, 잠그고, 수동.
자, 수동으로. 예. 자, 수동으로 이렇게 놓으면은 수동으로 넘어가요.
예, 수동. 네.
그러면 이제 엔진이 가열된 후에 엔진이 반응을 할 겁니다.
아, 이제 땡.
예, 요렇게 정지해서, 어, 엔진을 끄시면 되고요.
이십 킬로만 걸리면.
이제 두 번째, 두 번째, 예, 정지.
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아, 요, 요, 요걸 정지해 주신 거죠?
예.
오케이.
자, 요것도 마찬가지예요.
똑같아요. 이쪽 거는 손도 댈 거 없네, 다.
예, 요것도 또, 예, 예, 그거는 상관없이. 요것도 마찬가지로 토출 밸브 잠그고, 자, 수동으로.
됐어. 수동으로 놓고, 넘어가고,
수동으로 넘, 수동으로 넘어가죠? 그러면 이제 엔진이 가열된 후에 요놈도 이제 반응을 할 겁니다. 네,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
다 끝난 거예요?
예, 예.